안녕하세요. 저도 어서 언니처럼 인정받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저 코보은행 서비스 담당 루리엘입니다. 저도 어서 언니처럼 인정받고 싶어요.
어서 와라. 기다리고 있었다. 어딜 가더라도 항상 조심하도록.
저희 코보은행은 믿을 수 있답니다. 고객님의 물건은 언제든지 맡겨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 코보은행 저도 어서 언니처럼 인정받고 싶어요. 아, 안녕하세요. 저 코보은행 서비스 담당 루리엘입니다. 고객님의 물건은 언제든지 맡겨주세요.
너무 오래 잠들어 있었군. 엘리아노드를 이런 모습으로 다시 보게 될 줄이야. 그래, 늘 수고가 많네.
자, 완벽한 시간을 보낼 준비는 됐겠죠?
자, 모두들 가볼까요? 임무 완료했어요.
어서 와라. 기다리고 있었다. 어딜 가더라도 항상 조심하도록.
안녕하세요. 저 코보은행 서비스 담당 로리엘. 저도 어서 언니처럼 인정받고 싶어요. 저희 코보은행은 믿을 수 있답니다. 는 언제든지 맡겨주세요.
자, 완벽한 시간을 보낼 준비는 됐겠죠?
잘 왔다. 오늘은 무슨 용건이지? 어, 그래. 수고가 많다.
저희 코보은행은 믿을 수 있답니다. 고객님의 물건은 언제든지 맡겨주세요.
너무 오래 잠들어 있었군. 엘리아노드를 이런 모습으로 다시 보게 될 줄이야. 그래, 늘 수고가 많네.
저희 코보은행은 믿을 수 있답니다. 저도 어서 인정받고 싶어요.
자, 모두들 가볼까요? 임무 완료했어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 코보은행 고객님의 물건은 언제든지 맡겨주세요.